민주평통 엘에이 협의회 회장 교체 소식 어제 전해드렸는데요. 이달 초 평통 사무처가 방문해 현장 조사를 실시했을 때 회장의 리더십 문제가 크게 부각됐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전영웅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통령 표창 대상자 선정 과정에서 의혹이 불거지고 내부 갈등으로 평통사무처의 투서가 빗발치기도 했던 민주평통 엘에이 십팔 기. 민주평통 사무처장이 직접 엘에이를 방문해 현장 조사까지 벌이기도 했습니다. 민주평통 엘에이 협의회 십구 기 회장이 전격 교체됐습니다. 유임됐던 서영석 회장이 사임하고 에드워드 구 총괄수석 부회장이 신임 회장을 맡게 됐습니다. 평통 관계자들은 현장 조사 당시 회장 리더십에 대한 문제가 부각됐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회장 교체 결정에 큰 영향을 미쳤다는 것입니다. 내일부터 임기를 시작하는 에드워드 구 신임 회장은 조직 혁신과 원활한 소통을 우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십구 기는 좀 더 혁신적으로 한번 해보려고 노력하려고 합니다. 특별히 저희 모토를 진정성 있는 운영과 또 신뢰받는 또 활동으로 그 커뮤니티에 봉사하는 단체로 만들고 싶습니다.
민주평통 엘에이는 다음 주 월요일 새로 구성한 임원진을 발표할 계획입니다. 엘에이에서 SBS 전영웅입니다.